자, 여러분, 저는 지금 씨엠립에서 굉장히 유명한 맛집 중 하나죠. 현주엽 씨가 Street Food Fighter인가? 배틀트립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현주엽 씨가 먹어서 되게 유명해진 버거라고 해요. 지금 가는 곳은 정글버거라는 곳이고요. 저녁이니만큼 가서 맥주랑 햄버거랑 해가지고 wow! <laughs> It's okay. 물 뿌리셔가지고 가가지고 맥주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Feel the daylight on our skin. We are young, we feel everything. Yeah, it's starting to begin. Hear the words we were meant to sing. Close my eyes, I feel where we are, where we are. We can.
햄버거 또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기대가 됩니다. 일단 가보시죠. 아, 역시 밤은 아름다워요. 저는 벌써 이 작은 도시에 되게 정이 든 게 뭐냐면 사람들 진짜 친절하고요. 무엇보다 Pub Street 쪽만 안 가면 되게 조용하고 번잡하지 않아서 저는 더 좋아요. 물론 가끔은 시끌벅적하게 노는 것도 좋지만 전 그냥 걸어서 갈 수 있는 좀 작은 도시들이 좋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작진 않지만 씨엠립에 있으면서 느낀 게 약간 더 크지만 오토바이가 별로 없는 호이안 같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거의 다 와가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왔고요. 역시 엄청 친절합니다. 친절하고 생각보다 사람도 많이 없어서 좀 여유롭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선풍기도 어끈. 일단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에는 포켓볼 할 수 있는 또 일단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어두워가지고. 생맥주가 1달러고요. 버거 메뉴는 뒤쪽에 있는데 저는 여기서 가장 기본인 JB's Our New Burger Brother 이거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French fries랑 맥주 한 잔이 세트로 나오는데 이 가격이면은 괜찮죠? 어, 아니다. 나 여기 JB 버거 시켜야겠다. 이게 오리지널인가 봐요. 이걸로 시키겠습니다. Can I have one of JB burger?
One JB burger.
Yeah, with a wedges and a draft beer.
Yeah.
Thank you.
That's all?
Yep.
Yeah, so one JB burger with veggie and free beer.
Right.
Thank you.
អរគុណ.
អរគុណ។
일단 여기 조금 어두워서 잘 안 나오는데 이해 좀 해주시고요. 캄보디아 생맥주 나왔어요. 약간 시다 산미가 좀 있고 맛있어요. 시원하니까. 뭔들. 아, 와이파이도 있네. 와이파이도 있고요. 아, 진짜 맛있다. 미쳤다. 만취각이다, 만취각. 드디어 나왔습니다. 잘 안 보이죠? 제가 카메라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뭐 이런 비주얼인데 이렇게 들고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들고 먹을 수 없는 버거고 썰어서 먹으라고 포크 줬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소스도 뭔지? 되게 맛있는 소스다. 눌러서. Thank you.
Yes, enjoy your food.
패티 장난 아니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패티 장난 아니에요, 크기. 맥주 하나 더 시켰어요. 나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맛있어요. 일단 파인애플 들어가서 그 재료가 풍부해서 약간 피자 맛 같진 않은데 짜지도 않아요. 맛있네. 계란 후라이도 들어갔고요. 웨지 감자. 할머니가 튀겨주시는 그런 맛이에요. 건강한 맛. 역시 햄버거에는 맥주야. 사실은 제 기준에 amazing한 맛은 아니에요. 제 기준에 조금 뻑뻑하고 싱거워요. 저는 아시다시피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햄버거 좋아하거든요. 짜고 이 마요 같은 garlic 소스 진짜 맛있고 웨지도 너무 맛있어요. 맛은 있지만 사실은 제 스타일하고는 거리가 있는 버거입니다. 너무 느끼하거나 이런 햄버거, 자극적인 햄버거 안 좋아하시는 분은 되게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초점이 일을 안 하네. 내장 파괴 버거 같을 것 같은데 보기보다 굉장히 담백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정글버거 먹어봤는데요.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뭐 씨엠립에 와서 꼭 먹어야 된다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뭐 햄버거 좋아하시는 분들, 저 같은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 번씩 가서 먹어볼 순 있지만, 물론 다른 메뉴는 또 어떻게 맛있을지 몰라요. 근데 어쨌든 제가 오늘 먹은 JB버거 제일 대표적인 버거인데 안에 토핑도 신선하고 양도 많고 좋은데 사실 뭐 와 대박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도 저녁 식사로 맛있게 먹었고요. 현지식이 질리시거나 아니면 레스토랑에서만 식사하시는 게 좀 지겨우신 분들은 또 햄버거 우리나라 사람들도 익숙하게 많이 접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한번 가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먹어봤고요. 카메라 떨어뜨린 거 너무 마음 아파. 제발 이상 없었으면 좋겠어. 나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왜 자꾸 뭘 잃어버리고 떨어뜨리고 맨날. 아무튼 여러분 정글버거 맛있게 먹었습니다. 전 이제 다시 들어가서 작업해야죠. 갈게요.